여러분, 은박지 파스타를 아시나요? 보통 피자를 시키면 리뷰 이벤트로 받을 수 있는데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은박지 파스타와의 대결에서 패배를 했었습니다. 근데 그건 너무 즉흥으로 진행을 했었기에 오늘은 제대로 한번 만들어서 은박지 파스타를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요리란 무엇이냐? 바로 정성이거든요. 먼저 양파와 마늘을 잘라서 팬에 올리브유 둘러 살짝 볶아주다가 조개 중에서도 가장 비싼 조개에 속하는 모시조개 사용했고요. 청주 넣어 살짝 끓여주다가 홀토마토와 sun-dried 토마토 두 개 다 넣어줬습니다. 모시조개가 들어간 해산물 토마토 소스? 이거 솔직히 맛있거든요. 여기에 면 넣어주고 조개는 살만 발라서 껍질은 빼줬습니다. 오븐에 넣어서 한 번 더 익힐 거라 면은 60% 정도만 익혀줬습니다. 은박지에 담아서 위에 피자 치즈 조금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넉넉히 담아 180도 오븐에서 20분간 익혀주면 수제 치즈 오븐 파스타 완성입니다.
아니 맛있어.
맛있어요?
5분.
<laughs> 이게 이거야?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형 거도, 아니 형 거도 맛있어.
이거 내일 먹을게요, 내일.